되게 여러 가지 경우의 수를 조합해야 됩니다.
네.
가장 좋은 조합은 정리가 높습니다.
네.
10년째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네, 내 집 마련을 꿈꾸시는 분들에게 그 첫 시작, 청약통장 가입일 텐데요. 가입해도 1순위 되는 게 쉽지 않다고 합니다. 청약 1순위 조건 어떻게 되는지 설명해 주시죠.
예, 아주 간단하고 쉽습니다.
네, 네, 네,
세 가지인데요. 일단 해당 지역의 가입 요건, 보통 1년 또는 6개월입니다.
네, 그렇죠.
수도권은 1년, 기타 지역은 6개월이고, 청약 예치금, 그러니까 각 지역별로 200이든 300이든 그렇게 예치금을 두셔야 됩니다.
네, 네,
근데 이것도 지역별로 차등이 있어요.
네,
좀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서울은 그냥 1,000만 원 넣어두시는 게 좋고요.
네,
예, 경기는 약 500만 원까지, 그리고 이제 기타 광역시들은 700 정도 넣어두시면 원하는 평형을 웬만하면 다 청약할 수 있다.
네, 네, 네. 그런데 이제 문제는 분양받고 싶은 아파트가 있어도 점수가 낮으면 청약이 쉽지가 않습니다. 최근에는 경기도에서도 거의 만점 통장들이 쏟아진 단지들도 있다고 하는데 이 청약 가점 올리는 방법이 있다면 좀 말씀을 해주시죠.
네. 이것도 세 가지 점수가 있어요.
네.
무주택 기간은 1년에 2점이 올라가고요.
네.
그 다음 청약통장 가입 기간은 1년에 1점 올라갑니다.
네.
가장 많은 점수가 올라가는 게 부양가족 점수, 한 명당 5점이에요.
그렇죠. 네.
그러면 가족을 늘리기가 쉽진 않죠.
그렇죠. <laughs>
가장 쉬운 방법 중에 빨리 혼인해가지고 서로가 이제 세대원이 되는 부부간, 그 다음 자녀를 한 명, 두 명, <laughs> 부모님을 모시고 이러면 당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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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모님을 모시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laughs> 네.
예. 아, 이거 팁 하나 드릴게요.
네.
그 특별공급이잖아요, 보통.
네.
이게 점수제가 일반 1순위 일반 공급에서도 적용이 되는데
네.
특별공급에서 적용이 되는 게 이제 다자녀 특별공급하고 노부모 특별공급입니다.
네.
근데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그 생애 최초 특별공급하고 신혼부부 특별공급은 항상 경쟁자가 많아요.
예. 예. 그렇죠.
근데 상대적으로 부양가족이 많아질 수밖에 없는 다자녀 특공, 노부모 특공은 항상 경쟁이 적기 때문에 만약에 조건이 된다라고 하면 다른 것보다 그냥 먼저 노리시는 건 괜찮다.
네. 네. 아. 음.
근데 이런 경우도 있죠.
음.
꼭 혼인을 안 하더라도 부모님을 모시고 살아요.
예.
만 65세가 된 부모님을 미혼 자녀가 모시고 살고 본인이 세대주가 되고 해도 이제 노부모 부양 특별 공급이 됩니다.
네. 네. 예. 음.
그런 경우에도 가점이 낮더라도 당첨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부모님이 집이 있으시면 안 되는 거죠?
안 됩니다.
아, 네. 그러면?
예, 이것도 되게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
부모님이 집이 있을 때 무주택 요건으로 되는 경우가 이거는 만 65세가 아니라 60세 기준입니다.
네. 네. 만 60세 기준.
예, 그리고 자녀가 세대주일 때 원래 부모님과 같이 사는데 자녀의 부양가족으로 부모님을 또 껴넣지 못해요.
네. 네.
집이 있기 때문에.
아, 그렇죠. 네, 네, 네.
그래서 이래나 저래나 무주택 요건이 되는 부모님의 나이는 있긴 한데 점수에는 별로 관계가 없다.
네. 네. 가장 좋은 건 요즘에 출산율도 낮은데 자신의 자녀를 갖는 게 가장 가장 담백한 방법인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좋습니다. 근데 이게 근데 조금 아쉬운 게 뭐냐면요.
예. 네.
요즘은 가점을 높여도 이거를 해소할 만한 데가 많이 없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맞아요.
이게 오버스펙인 거 알면서도 청약을 들어갈 수밖에 없는 구조.
네.
대표적인 사례가 올해 분양했던 서울 아파트들인데 결국 시세보다 막 억소리 난다 정도는 아니고 로또 분양도 아니고 그냥 일부 10에서 20% 저렴한 정도의 분양가에 65점, 69점 통장을 쓸 거냐 말 거냐 이런 고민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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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근데 막 10점 이상 차이가 나서 당첨되기도 하고 하니 너무 아쉽고 그렇다고 안 쓸 수도 없고 그렇습니다.
네. 근데 또 요즘 같은 분위기에서는 이제 계약률이 워낙 떨어지다 보니 청약통장을 굳이 쓰지 않고 기다렸다가 무순위를 노려보는 것도 좋은 전략이 되지 않을까요?
예, 맞습니다. 오히려 더 좋은 전략은 무순위도 좋고요.
네. 네.
아예 청약하지 않고 매수하는 게 낫습니다.
공급 물량이 많은 아파트가 당첨되기 쉽다 이런 생각을 단편적으로 하는 경우가 많은데 또 실제 시장에서는 그렇지 않은 경우도 많다고 하는데 이런 분양 성공 확률을 높이려면 또 어떤 전략을 세워보는 게 좋을까요?
되게 여러 가지 경우의 수를 조합해야 됩니다.
네.
예를 들면 84 국민주택 규모의 전용 84제곱에 A, B, C, D, E 타입 5개가 있다고 치면 그 중에서 구멍 타입이 꼭 하나가 나옵니다.
네. 네, 네, 네. 그렇죠.
예.
네.
보통은 향, 그리고 높이, 그리고 타입, 뭐 판상이냐 타워형이냐 이런 것들을 조합을 해야 되는데 가장 좋은 조합은 세대수가 작으면서 타워형인 경우가 가장 이제 당첨 확률이 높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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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워형. 네. 그렇죠.
근데 이거를 계속 제가 이게 10년째 적용하고 있어요.
네.
10년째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네.
이걸 결국은 왜냐하면 누구나 다 알아보지는 않고 그리고 당첨되면 이 노하우를 또 써먹을 만한 어떤 단지나 또는 자금 때문에 또 하지 못하고 해서 계속 꾸준한 어떤 패턴으로 삼으셔서 평생 써먹어도 되는 전략입니다.
네. 그게 약간 고정관념인 것 같아요. 저는 이제 판상형도 살아보고 타워형도 살아봤는데 삶에 크게 차이는 별로 없는 것 같거든요.
예, 없습니다.
네.
예.
그런데 이렇게 고정관념처럼 판상형 그리고 남향 막 이런 걸 고집하는데 사실 그것 때문에 어이없이 비싼 경우도 많잖아요. 사실 같은 단지임에도 가격 차이가 나니까 그런 것들을 또 팁으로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그리고 타워형이 맞통풍이 안 된다고 하잖아요.
네. 잘 됩니다, 요즘은.
네, 잘 되더라고요.
네, 설계가 워낙 달라지다 보니 요즘은 잘 되더라고요.
예. 거실과 주방장 이렇게 돼 있잖아요.
네.
이렇게 이게 서큘레이션 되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요즘은 잘 되더라고요. 바람이 너무 불어서 문을 고정시켜 놔야 될 정도인 집도 있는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청약과 더불어서 분양권, 또 입주권, 기축으로 사는 방법 방금 말씀해 주셨는데 차이점, 또 장단점 좀 짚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이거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에요.
네. 네.
한 지역, 특히 정비 사업이 있는 지역과 일반 분양이 많은 지역은 이 네 가지가 혼재돼 있어요.
네.
일반 아파트하고 청약으로 당첨될 수 있는 것도 있고 당첨된 걸 사는 분양권, 그리고 그 정비 사업에 원주민이 갖고 있던 입주권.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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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보통은 가장 저렴한 것은 입주권이 맞아요.
음,
그 이유가 조합원 분양가하고 일반 분양가하고 차이가 크잖아요.
네.
그 차이만큼 프리미엄을 입주권이 먹고 가기 때문에, 그러면 실제 투자금, 실투자금이라고 줄여서 말하면 실투자금이 입주권이 더 높아요.
네, 네. 네. 음,
그러면 상대적으로 매도가는 낮춰져야 실투자금이 높은 이 입주권을 같은 조건이라면 더 싸게 살 수 있다라는 이제 그런 전제가 있고, 근데 이게 또 입주할 때가 되면 분양권이나 입주권이나 가격이 비슷해집니다.
네. 네. 음, 네. 음, 네. 네.
예. 그러면 이거는 급매를 잘 찾아보는 연습이 필요하고요.
음, 네.
또 아주 일부의 경우는 입주하는 그 시기에 옆에 있는 신축이 입주한 지 만 2년이나 3년 됐다.
네.
그러면 이때 또 비과세 물량이나 전세를 한번 돌려서 팔고자 하는 물량들이 나오기 때문에 같이 있는 신축도 그런 조건을 포함하면 저렴한 걸 살 수 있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분양권이나 입주권 뭐 이렇게 대부분 조금씩 다르긴 한데 좀 주의해야 될 점들도 한번 짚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분양권은 세금인데요.
네.
아무리 오래 보유하더라도 등기하기 전까지 세율이 아무리 낮아도 60%입니다.
네. 음. 아, 네네.
그러니까 이제 파는 사람은 다운계약서, 그리고 사는 사람도 마찬가지 그런 위험에 있고요.
음. 네. 네.
그래서 같은 값이라고 하면 입주권의 세율은 2년 이상 보유하면 6에서 45%의 일반 과세거든요.
네. 음. 네, 네.
그래서 입주권 사는 게 사는 사람도 파는 사람도 다 안전하게 거래를 할 수가 있어요.
음.
그리고 이제 일반 아파트 같은 경우는 이미 워낙 보편화된 어떤 주택 상품이다 보니까 이거는 그냥 통상적으로 거래를 하면 문제는 없다라고 봅니다.
예. 네. 네. 이제 이건 실질적인 질문이 될 것 같은데 1억이 있다면 청약 노려볼 만한 분양 예정인 아파트 어디가 있을까요?
그 전제가 있습니다.
네.
계약금이 10%여야 되고, 예, 그 다음에 1억밖에 없다.
아, 네, 그렇죠.
그러면 잔금이 문제잖아요.
네. 그렇죠.
분양권 상태로 팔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분양권 전매로 가정합니다.
아, 네, 네, 네. 음, 네.
두 가지. 그러면 분양가가 10억이 넘어가면 안 되겠죠.
네.
예, 그래서 10억 이하의 괜찮은 아파트. 서울을 예로 들면 그 올해 초에 그 휘경 3구역이라고 휘경자이 디센시아를 9억 8천, 네, 전용 84를 분양했습니다.
네, 네. 네. 어,
10억이라고 치면 약 1억이 들어가겠죠.
네.
근데 그게 이제 이문 라그란데 하고 이제 가장 최근에 이문 아이파크 자이, 이게 분양가가 1억, 2억, 3억 이렇게 높아졌기 때문에 휘경자이에 처음에 당첨됐던 사람은 1년 뒤에 이게 전매가 풀릴 때는 어느 정도 프리미엄을 받고 팔 수 있는 환경이 나오겠죠.
네. 네. 네.
그래서 10억을 기준으로 잡고, 만약에 수도권 공공택지다, 예를 들어서 검단도 많이 준비하실 거예요.
음. 네, 그렇죠.
특히 서남권에 거주하시는 분들요.
네, 네.
양천구, 이제 강서구 또는 구로구, 금천구 이런 분들도 이제 검단이 좀 가깝기 때문에 서울에 분양도 없고 당첨도 안 되고 그러면 검단으로 갈 수 있어요.
네. 네. 네.
이때 분양가는 6억이 안 됩니다.
음.
6억 기준으로 약 6천만 원 있으면 되는데, 문제는 수도권 공공택지 이제 신도시는 전매가 안 돼요.
네, 어, 네. 그렇죠. 네.
네, 3년 또는 소유권 이전 등기까지 지나가야지 팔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이 경우에는 1억만 있더라도 분양권 매매가 안 되다 보니까 잠금 여력까지 꼭 이제 챙기셔야 되고, 또 하나 경기도에서 청약을 하신다.
음. 네.
그러면 이런 신도시가 아닌 일반 이제 민간 분양은 또 전매 제한이 1년입니다.
네.
1년이기 때문에 그냥 편안하게 저렴하게 당첨받고 파셔도 된다.
그러면 오늘 아파트 청약에 대한 핵심 정보들 많이 전달해 드렸습니다. 영상 보시고 저희 채널 구독하시는 모든 분들 내 집 마련의 꿈 그리고 청약 대박의 꿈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